예순 번째 사연. 회골 산책로의 한 바위가 미끄러져 내려온 이야기. 바위 손질하다가 갑자기 다른 일이 생각나 자리를 옮겼다. 이천이십 년 월명동 자연성전 이곳저곳을 단장할 때다. 회골 길가 산책로에 있는 한 바위를 보았다. 그 바위를 자연성전 안으로 옮겨오려는데 너무 커서 옮길 수가 없었다. 그 바위 아래에 또 하나의 바위가 있어서 두 바위 사이에 산책로를 내어 거기로 다니게 하려고 길 닦는 작업을 했다. 포크레인으로 한참 작업을 하고 난 뒤 나머지 일은 손으로 하게 되었다. 그 바위를 하나님이 주신 돌이라 생각하고 나와 제자들 몇 명이 바위 위에 쌓인 가시덤불과 흙을 걷어내며 손질하고 있었다. 한창 손질하는 동안 옆에서 제자들이 "선생님, 그만하세요. 저희가 하겠습니다." 했다. 이에 나는 너희에게 맡기면 시원찮아서 내가 해야 한다 하고 계속 손질했다. 그러다 갑자기 다른 데 할 일이 생각나서 자리를 옮겨가고 싶은 마음이 강하게 들었다. 밑에 바위 조경을 내가 해야 되는데 하고 산책로 아래쪽 십사 미터짜리 긴 바위 위에 돌을 얹어 놓으러 가고 싶었다. 이전에 얹을 돌을 옆에 갖다 놓기만 하고 바위 위에 올려놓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 일도 사람들 있을 때 해야지 하는 생각이 갑자기 떠올라서 나는 자리를 옮기며 이곳의 나머지 일은 너희가 해라 하고 이동했다. 원래 하던 일을 남겨놓고 끝내지 않는데 그날은 뒤처리를 남겨놓고 아래로 옮긴 것이다. 나중에 알고 보니 지금 일하던 장소에 계속 있으면 일하다 사고 나서 죽을 수 있으니 성령께서 자리를 옮겨주신 것이었다. 다른 일을 하는 사이 바위가 미끄러져 내려왔다. 내가 이동해서 돌을 들려고 하는데 같이 일하던 사람들이 쭉 따라 내려왔다. 본래 일하던 산책로 작업 현장에는 두 명만 남아있고 네 명은 나를 따라온 것이다. 내가 말하기를 왜 일하지 않고 다 따라오느냐 하니 이건 먼저 같이 하고 가겠습니다 했다. 돌을 보니 나 혼자서도 들어 옮길 수 있는 작은 돌이었다. 그래서 이것은 내가 해도 할 수 있다 했다. 그런데도 따라온 사람 네 명이 결국 그 돌을 같이 옮겼다.
돌을 긴 바위 위에 얹어놓고 허리를 펴는 순간 위에서 소리를 질렀다. 아까 일하던 장소에서 위에 바위가 그대로 미끄러져 내려와 아랫바위에 붙어버렸다고 했다. 나와 몇 사람이 이곳으로 이동한 후 오 분쯤 지난 때였다. 그때 갑자기 위에 바위가 미끄러져 우리가 일하던 쪽으로 툭 떨어진 것이었다. 알고 보니 위에 바위는 깊이 박힌 것이 아니라 흙 위에 그냥 놓여 있었던 건데 우리는 그것도 모르고 두 바위 사이를 파내서 길을 만들었던 것이다. 그런데 내가 자리를 옮긴 후 두 사람이 거기 남아 있었기에 위에 바위가 조금 움직이는 것을 보았고 순간 두 명이 재빠르게 피했다고 했다. 만일 내가 거기서 성령의 감동으로 자리를 옮기지 않았으면 여섯 명이 웅성거리며 일을 했기 때문에 그 큰 팔 톤짜리 바위가 미끄러져 내려와도 몰랐을 것이다. 그랬으면 서너 명이 바위에 치이는 사고가 날 뻔했다. 성령은 하나님과 함께 우리를 불꽃같이 지켜보시다가 이 사고가 날 것을 미리 아시고 우리를 즉시 이동시킨 것이다. 사고 직전에 나도 그 바위 바로 밑에 있었다. 이때 성령은 나를 감동시켜 아래쪽으로 급히 옮기게 하셨고 제자들도 나를 따라서 자리를 피하게 하셨다. 그 후에 바위가 떨어진 것이다. 이와 같이 마음을 움직이는 하나님이시다. 무소부재의 하나님이시다. 성령과 같이 지구상의 모든 생명을 지키신다. 지금까지 나의 생명도 모든 생명도 지켜오셨다. 육의 생명뿐 아니라 영의 생명도 이같이 살려주셨다. 이날 너무 감격해 주저앉아 흐느끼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성령께 감사하다고 영광을 돌렸다. 하나님과 성령님은 우리를 완벽하게 지켜주셨다. 절대적으로 지켜주셨다. 역시 사랑의 역사다. 이상적인 역사다. 창조 목적을 이룬 자들을 사랑으로 대하며 지켜주시는 하나님과 성령님의 뜨거운 생명의 역사였다. 하찮은 데서 사고가 나서 죽기도 하니 일할 때마다 전능자를 부르면서 같이 해야 한다. 이날도 몇 사람이 생명을 잃을 뻔한 날이었다. 하나님이 성령과 함께 말씀하신 대로 내가 안 살펴주면 하루도 못 살고 생명을 잃는다.
지구촌 사람들을 일 년만 안 살펴도 지구는 비게 된다 함을 더욱 실감하게 되었다. 우리 모두 놀라서 한참 동안 일을 못하고 구사일생으로 살아난 것을 고마워하며 하나님과 성령님께 눈시울을 적시며 감사기도를 했다. 일만 하면 죽음의 사고가 닥치니 이럴 때마다 죽음의 공포가 앞섰다. 그러므로 일할 때마다 항상 조심을 시키고 교육을 시켰다. 그렇게 교육을 해도 사람인지라 사고 날 것을 다 알 수는 없는 것이다. 우리는 최고로 조심을 하고 나머지는 항상 하나님이 해주신다. 하나님과 성령과 성자가 늘 생명을 지켜주시는 것이다. 사고 날 때 몰라서 당하고 죽는다. 사람인 고로 어쩔 수가 없다. 사람들이 사고 나서 죽는 것을 보면 하찮은 데서 사고 나서 죽는 경우가 많다. 우리 섭리사도 엄청나게 일을 많이 하기 때문에 죽음의 사고가 많이 발생되는 것을 피할 길이 없었다. 하나님만이 성령과 성자와 함께 우리 생명을 절대 보호해서 살게 해주셨다. 온 민족의 생명들도 그러하고 온 세계의 생명들도 그러하다. 지구촌의 모든 사람들이 그러하다. 이를 깨닫고 늘 나와 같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부르고 성령님을 부르고 성자를 부르며 보호해달라고 간구하면서 일할 때마다 전능자와 같이 해야 한다. 항상 일을 할 때 위험이 온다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 일할 때 죽음이 도사리고 있다. 신앙의 일도 마찬가지다. 신앙생활에서 행실 하나하나를 할 때마다 모르면 사고 난다. 모르고 할 때 문제가 생긴다. 는 사실을 항상 잊지 말고 해야 된다는 것이다. 그래야 영도 죽지 않고 산다. 삼위가 주시는 감동을 깨닫고 자기를 지켜라. 그날 다행히 아무도 안 다치고 위에 바위가 미끄러져 내려와 아랫 바위와 붙으면서 그 사이는 길이 되었다. 그리고 두 바위가 붙으니 V자 형상이 보였는데 이는 승리를 상징한다. V자 바위 옆 길 아래쪽에는 십사 미터 긴 바위가 있어 그날 그 바위 위에 얹어놓은 작은 돌도 보인다.
지금도 그곳을 지나가게 되면 그날의 이야기를 모두에게 전해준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과 성령님은 어쩜 이렇게 신비하게 행하시는지 인간이 평생 그 행하신 일을 생각해 본다 해도 오묘하고 신기하기만 하다. 전지전능하심을 확신하지 않을 수 없다. 그날 사고당하지 않게 우리를 피하게 하실 때는 어떤 음성도 들리지 않았다. 장소를 이동하고 싶은 마음만 강하게 들게 한 것이다. 성령의 역사는 감동과 감화의 역사이다. 음성이 들릴 때도 있지만 거의 감동을 주고 감화시켜 주신다. 성령께서 이 시간에도 말씀하시기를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죽음을 앞에 놓고 행할 때 나 성령은 사전에 알고 계획적으로 천사를 배치하기도 하고 불꽃 같은 눈으로 보면서 손을 잡고 마음을 잡고 행하여 살리기도 한다 하셨다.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감동을 느낌으로 깨달아야 될 때가 많다. 모르면 하찮은 것으로 인해 죽게 된다. 크게 다치고 사고가 난다. 생활 속의 차사고, 각종 재해들이다. 고로 행할 때마다 목숨 걸고 주의해서 자기를 관리하며 지켜야 되고 삼위일체가 주시는 감동을 깨닫고 행하도록 기도해야 된다. 인간의 힘과 능력으로는 감히 생명을 다 지킬 수가 없다. 절대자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 삼위일체가 천사들을 동원해서 행하신다는 것을 깨닫고 항상 생명에 대한 감사를 하여라. 신앙의 위험한 곳에서도 지켜주신 것을 감사하고 영광을 날마다 돌리며 삼위를 사랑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한다. 그동안 이 같은 여러 어려움을 겪으면서 월명동 자연성전도 건축하고 주변도 새롭게 만든 것이다. 그때마다 하나님 성령님 성자께 한 번이라도 지켜주지 않으셨으면 나와 제자들은 이 세상에 살고 있지 않다. 존재할 수 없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죽음에서 살려주신 하나님, 성령님, 성자의 것이다.
살려주시고 자기 것으로 삼는 하나님 성령님 성자이시다. 고로 그의 몸이 되어 살아야 한다. 모든 자들이 다 그러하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성령님 성자는 우리 생명을 지키시는 데 몰두하신다. 우리도 전능자 하나님 성령님 성자께 몰두하며 관심을 가지고 살아야 되겠다.